안녕하세요 여러분. 2025년 55년 양띠 운세 완벽 정리. 우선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1등 꼭 당첨되세요. 영상의 순서는 재물운, 직장운, 사업운, 가정운, 건강운, 이성운, 대인관계, 월별 운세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에 2025년 총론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재물운. 일확천금과 같은 횡재는 아니더라도 노력한 이상의 재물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재물이 크게 들어오는 복은 없는 시기이지만 열심히 노력하여 일에서 성과를 얻어내면 그 성과들이 곧 재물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것은 들어오는 재물도 귀하게 들어오지만 재물이 나가는 것을 잘 지켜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타인으로 인하여 재물을 잃게 될 가능이 많은 시기이므로 남을 위해 보증을 서거나 돈을 빌려주는 일이 생긴다면 사람도 잃고 돈도 잃게 되는 결과가 생긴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에 대한 거래는 일체해서는 안 되며 나의 재물이 도둑을 맞게 되는 결과를 피하려면 들어오는 수익보다는 나가는 지출에 신경을 쓰고 관리에 철저하셔야 좋겠습니다. 특히 상반기에 수익을 확보해야 하므로 년초에 시간을 잘 활용하지 못하고 소극적으로 움직인다면 큰 후회로 남게 될 것입니다. 기회를 굳이 기다리지 마시고 하던 일에 매진한다면 일이 끊이지 않고 저절로 분주하게 될 것입니다. 올해는 그냥 굴러 들어오는 재물은 없으나 분주하게 움직이는 모든 것이 재물이 될 수 있음을 명심하시고 노력하신다면 기대 이상의 재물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직장 사업운. 이전에 계획하였거나 구상하였던 일들이 이제야 빛을 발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대로 일이 진행되고 계획한 일정대로 일에 막힘이 없습니다. 주변으로부터 뜻하지 않은 도움까지 있으니 자신의 능력이 탁월하게 발휘될 것입니다. 한 가지 일에 집중하기보다는 많은 사람과 교류하면서 일을 진행하기 바랍니다. 사람과의 만남이 많으면 많을수록 자신의 일에 많은 도움을 받게 됩니다. 다만 동업은 뜻하지 않은 결과가 나타날 수 있으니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본인의 기운이 좋으니 공연히 기운의 도움을 방해하는 사람이 들지 않도록 신중하시기 바랍니다. 굳이 동업을 하지 않아도 외적인 도움은 받을 수가 있으니 자신의 좋은 기운의 흐름을 활용하시고 자신의 능력을 바탕으로 일을 추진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능력이 크게 발휘되어 주변이 나를 찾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생산적인 일에만 관여하시고 사사로운 일까지 개입하는 일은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을 주면 배가 되어 돌아오는 시기이니 인연도 좋고 뜻한 바 일의 진행도 대단히 원활한 시기입니다. 가정 건강운. 가정의 화목의 기운이 크게 찾아드는 시기입니다만 근심할 걱정거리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어려운 일이 자신에게 닥쳐왔을 때 마음속에 담고 있는 걱정과 근심이 본인에게는 일시적으로 힘이 들 것입니다. 하지만 이 어려움이 가족 간의 화합을 이끌어내는 계기가 될 수 있으니 어려움에 처하면 가족과의 대화를 나누고 한마음으로 해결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한 번의 위기는 곧바로 기회의 시작을 알리는 징조이며 좋은 운이 겪는 마지막 어려운 관문을 통과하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혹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있더라도 이를 감싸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화합이 되면 올해는 가족과 함께 크게 기쁜 일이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식구로 들어오는 사람이나 새롭게 만나는 인연이 되는 사람이 있으면 반갑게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는 것은 좋은 운이 들어오는 징조입니다. 다만 가족 친지 중 가까운 사람이 상을 다하게 될 수 있으니 마음에 그늘이 생기겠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미리 덕을 베풀어야 훗날 나에게 복이 돌아와 보상을 받을 것입니다. 이성 대인관계. 마음이 늘 봄날처럼 따뜻하고 감정이 솟아오르니 이성을 찾고 싶은 욕구가 생길 것입니다. 머지않아 복사꽃처럼 아름다운 인연을 만나고 사랑의 감정이 점점 더 쌓이고 깊어지게 될 것입니다. 아직 미혼의 선남선녀들은 천상의 배필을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니 더없이 좋겠지만 가정이 있는 사람들은 봄바람에 걷잡을 수 없이 일어나는 마음의 욕구를 붙잡지 않으면 질투로 인하여 다툼이 생길 것이며 만약 이성과의 부적절한 관계에 빠지게 된다면 큰 곤욕을 치르는 일도 생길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사업적인 일과 관련되어 만나는 사람은 나에게는 좋은 인연이 들어오는 시기이니 자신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내가 먼저 일과 관련되어 상대방을 도와줄 일이 생길 것이니 베풀 일이 있으면 선선한 마음으로 베풀어서 후일에 큰 복이 되어 돌아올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나의 재물이 나가지 않고서도 들어오는 재물이 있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나의 몫이 되는 재물이 될 것이지만 재물을 투자하거나 약속하는 인연과는 거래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월별 세운. 1월. 모든 물이 서로 합하니 작은 내가 바다를 이루는 형국입니다. 작은 노력을 꾸준히 하면 반드시 좋은 운이 트일 것이며 복신이 뒤를 따라다니니 모든 일을 다 이룰 수 있을 만한 기운이 있습니다. 하지만 기쁜 일에도 근심이 있을 수 있으니 구설과 예기치 않은 사고수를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내실을 다지고 기본에 충실하면 해가 될 일이 없는 달입니다. 2월. 흉함이 변하여 길함이 되니 세상 일이 태평하고 마음이 평안한 시기입니다.
모처럼 근심 걱정이 사라지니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에 좋습니다. 그러나 서두르면 해가 될 것이니 경거망동하여 외부로 바쁘게 돌면 손실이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풍파가 한 번은 더 있을 것이니 길하다고 하여 마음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집안에 있어서 새로운 계획을 세우면 후 일이 더욱 좋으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3월 마른 샘에 비가 내리는 형국입니다. 비로소 막혔던 일이 풀리고 시원함을 느끼게 되는 달입니다. 문제가 되었던 것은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는 시기입니다. 한 해의 시작이 1년을 좌우하는데 올해는 일이 잘 풀릴 징조가 보이는군요. 자신의 위치와 지위가 크게 향상이 되어 뜻한 바를 실행에 옮길 준비가 갖추어집니다. 좋은 인연도 만나는 시기이니 대인적인 교류가 많아질 것입니다. 4월 맑은 홍루가 먼지 속에서 빛을 잃고 있습니다. 아직은 세상이 나를 알아주지 않으니 앞서서 실행에 옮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곧이어 길성이 비출 것이니 경거망동하면 해가 클 것입니다. 도움이 크게 필요한 일이 있으나 너무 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누어야 할 몫이니 후에 크게 되면 도리어 갚아야 할 빚이 됩니다. 지금을 참으면 큰 기쁨이 올 것이니 조금만 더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5월 새순이 솟아나고 땅에는 푸른 기운이 감도는 형국입니다. 만물이 활기를 띠듯이 나의 기운이 그러하니 모든 것이 새롭고 활기차게 진행될 것입니다. 자신이 노력하여 얻지 못하는 것이 없을 정도로 운수가 대통합니다. 지금이 시작이니 서둘러서 낭패 보는 일을 경계하시고 순리를 따르시기 바랍니다. 재물은 저절로 쌓일 것이니 구태여 추구하면 오히려 달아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6월 누군가 나에게 도움을 청할 것입니다. 어려운 부탁이 아니라면 어느 정도의 손실을 감수하더라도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후 일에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가족이나 친지의 일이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가족 중에 곤란한 상황에 놓이게 되는 이가 있군요. 찾아가 위로를 해주셔야 합니다. 베풀 것이 있다는 것은 나에게 들어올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좋은 인연이 들거나 일적으로 기쁜 일이 생길 것입니다. 힘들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내가 제일이라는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대로 될 것입니다. 7월 서두르면 되지 않을 일을 마음만으로 이루려 하면 오히려 화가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쉬어가야 할 때가 있으니 근심으로 시간을 보내지 마시고 관리하는데 주력하시기 바랍니다. 옳고 그름에 대한 시비를 하는 것은 시간만 허비하고 오히려 사람을 잃게 됩니다. 길성이 흉함을 띠는 달이므로 남의 말을 듣고 가족이나 주변 사람을 오해하면 크게 화가 됨을 명심해야 합니다. 8월 사람을 잘못 들이면 큰 재물을 잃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믿고 투자를 하는 일이나 혹은 다른 곳에 큰 재물을 들이는 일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재물의 문제만 아니라면 집안이 화합하여 풍성해질 기운이 있습니다. 경사가 문안으로 들어오는 시기에 공연한 실수를 저지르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크게 이로운 일은 한 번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욕심을 버리는 것이 큰 지혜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9월 자신의 재물을 주머니 깊이 넣어두지 않으면 반드시 이를 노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재물에 관한 거래를 절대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족 중에 환자가 생길 것이니 근심이 생기는 달입니다. 이번 달이 큰 고비인데 새롭게 일을 확장하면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으니 때를 기다리는 지혜를 참으로 많이 발휘하셔야 합니다. 쉬어가는 것이 결코 늦지 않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10월 여명을 딛고 해가 중천으로 솟는 시기입니다. 모든 일이 분명해지니 마음이 한결 가볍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시기이군요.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더라도 결정은 본인의 의지를 많이 참고하세요. 판단에 실수가 없는 시기이므로 좋은 결정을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귀인의 기운이 있으니 분명 현명한 판단을 도울 것입니다. 가정에는 기쁜 일이 있을 것이니 집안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새로운 일들이 준비될 것이니 만사형통입니다. 어려움은 순간이고 경사는 앞으로 크게 일어날 것입니다. 11월 자신의 능력이 크게 발휘되는 시기입니다. 작은 노력으로도 큰 것을 얻을 수 있으니 지금까지 참아왔다면 비로소 큰 빛을 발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시간을 아끼어 최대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원하는 바를 이제부터 얻을 수 있으니 노력을 더욱 많이 하셔야 합니다. 시간이 모두 재물이고 행운입니다. 결과가 사방에 널려 있으며 본인을 기다리고 있는 형국입니다. 이달의 시작을 위해 많은 부분을 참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12월 용이 하해를 얻어 조화가 무궁무진한 궤를 얻었습니다. 매사를 하여도 막힘이 없으니 기운이 나의 편입니다. 나의 재물이 아닌 것도 나에게 들어오는 시기이니 재물이 가득합니다. 나의 재물이 나갈 것이 없음은 당연지사입니다. 운수가 길하여 만나는 사람마다 복을 전합니다. 제3자의 일에 개입하여 낭패를 당하지 말고 분수를 지키면 가만히 앉아서도 떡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찾을 것이니 주변에 덕을 많이 베풀게 됩니다. 좋은 달입니다. 총론. 옥토끼가 달을 바라보고 노래하니 맑은 빛이 가득한 궤입니다. 분수를 지키고 마음을 편하게 다스리고 지내면 반드시 좋은 인연이 생길 것이니 사람을 얻은 기쁨이 클 것이며 또한 사람으로부터 얻은 바도 클 것입니다.
봄 동산에 소나무와 잣나무가 맑은 이슬을 머금고 밝게 빛나고 있으니 나의 앞길이 그와 같음을 예지하는 징후입니다. 이사하지 않으면 식구가 늘어날 것이니 이 또한 경사가 될 것입니다. 가까운 곳에 도둑이 있으니 나의 재물을 노리는 자가 있습니다. 내 것을 지키고 보호하는 것도 자신의 몫이니 스스로 경계하고 주의를 기울이는 노력을 게을리 말아야 할 것입니다. 득남을 하고자 한다면 해오던 일이나 직업을 바꾸지 말아야 좋은 기운을 흩어버리지 않는 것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밝은 달이 중천에 가득 차오르니 집안에 금과 옥이 가득할 기운이며 내가 분주하게 움직이는 만큼 얻을 것이니 부지런히 움직이면 기운도 더 상승하여 나타날 것입니다. 길에 먼지가 수북하게 쌓여 있어도 꽃과 버들이 활짝 피어 있으니 고난이 있어도 곧 기쁨이 찾아오게 될 징조로 여기면 위안이 될 것입니다. 명성과 이익을 반드시 얻으니 천하의 으뜸이 될 대통의 운세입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1등 꼭 당첨되세요.